우리 이천이 년부터 보드게임을 하면서 거의 한 이십 년을 했는데 그 돌이켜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했더니 플레이 기록을 다 남겨놨으면 그 기록에 따라서 얘기를 할 텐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런 개념도 없었고 툴도 없었고 해서 남겨놓은 건 없고, 그러면 대충 이천삼 년, 사 년도부터 시작했던 것 같으니까 그 후로 한 이 년 정도 전, 아직 내가 대학생이었을 때.
이천이 년도에 대학생이셨다고요?
Exactly. Exactly. 맞아요. 대학생이었어요.
아, 그러네. 나도 이천이 년도엔 대학생이었네.
그때부터 이제 천천히 하나씩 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천이 년도에 나왔던 게임들 긱 기준으로 보고 약간 예전 얘기를 비롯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좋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뭔가 되짚어보는 거 참 좋아하고요.
음.
사실 이렇게 꽉 짜여진 것보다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게 또, 또 좋으니까.
우리 나이가 되짚어보는 거 좋아할 나이야.
어, 같이 포장하지 말고.
왜냐면 돌아볼 게 많아.
난 아직 갈 길이 더 많아.
많이 가시고요. 이 화면은 이제 보드게임 긱 사이트고요. 에퀴녹스님 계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평점은 에퀴녹스님 평점이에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하고는 완전히 다른 게 많네요.
보시면 뭐 이천칠 년도 뭐 주로 이 시기고 평점을 매기기 좀 귀찮아서 보면, 보면 지금 평점 안 매긴 게임들이 훨씬 많잖아요.
음, 그쵸? 음, 일단 기계 어드밴스 서치 할 때 이천이 년도 랭크 순서대로 정렬을 한 건데 이걸 다 할 수는 없고 한 첫 페이지 정도만 눈에 띄는 것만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좀 요약을 하면 이천이 년도에 발매된 게임들 가운데 Geek rating 어, 컬렉션에 등록한 게 한글판이라서 한글판 발매일을 기준으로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
아, 이천이 년도가 맞네요.
이천이 년도 발매된 게임들 가운데 게임 랭킹으로 정렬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임이 현재 삼십일 위에 해당하는 푸에르토리코.
와, 삼십일 위야.
야, 푸에르토리코가 삼십일 위를 찍는 거를 제가 화면으로 보고 있네요.
삼십일 위. 요즘 분들 당연히 삼십일 위다 생각하겠지만 저희들은 삼십일 위가 앞에 삼자가 왜 붙었지 싶은 거죠.
그렇죠.
어.
저희 Geek을 봤을 때 일, 이 위가 고정이었죠.
고정이었죠.
예.
푸에르토리코, 그다음에 티그리스 앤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예.
와,
그래서 뭐가 치고 올라오면 아, 삼 등까지 올라오겠구나, 뭐 이런 정도의 이야기를 하던 때가 있었는데.
진짜 옛날 얘기예요. 이십 년 전 얘기예요, 여러분.
예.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왜 나만 죽는 거야?
음.
<laughs>
그래도 얘기 한번 해보죠. 푸에르토리코. 저 이 푸에르토리코를 의외로 되게 늦게 했어. 게임 자체를.
음.
이게 그 당시에는 아레아 시리즈가 뭐랄까 어떤 게임의 스탠다드? 아레아 시리즈, 빅 박스 시리즈야말로 유럽 게임의 모든 것이다. 거의 그런 정도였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게임도 얼마 없었고 메인이 이제 아레아에 딱 넘버링이 찍힌 일 번서부터 쭉, 아, 칠 번 정점이죠. 아레아의 정점.
오, 육, 칠로 올라가면서 오 번, 오, 좋은데? 육 번, 오, 대단한데? 칠 번 빵 터졌죠.
네. 어, 진짜 혁신적인 시스템이 당시로서는.
어이.
지금도 팔 점 영을 찍고 있어요. 이천이 년도에 나온 게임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리고 되게 간단한 시스템, 누군가 메인 액션을 하면 다른 사람들은 서브 액션을 한다는 개념이 그 당시에 되게 신선했어요. 그리고 이 당시만 해도 뭐 무조건 푸에르토리코 하면 콘 러쉬였죠. 콘 러쉬. 콘을 어떻게 막느냐, 옥수수를 어떻게 짓느냐, 콘 두 개 잡으면 사기다, 뭐 이렇게 해서 그 당시만 해도 푸에르토리코 되게 인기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푸에르토리코를 좋아하느냐 좋아하지 않느냐라고 하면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잘 못해요.
<laughs>
잘 못해요. 나 이거 푸에르토리코 잘 못해. 못 이기겠더라고. 어떻게 이겨?
푸에르토리코는 그것만으로 한 꼭지를 따로 뺄 수 있을 정도로 할 얘기가 많은 게임이에요.
음.
게임 자체만으로도 할 얘기가 많고 게임이 가지고 있는 역사적 배경이나 문화적인 이야기들도 할 얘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딱 한 가지 그것만 얘기할게요.
음. 음. 그 기회가 되면 하죠. 음.
게임 내부에서 그 전까지 가지고 있었던 고질적인 문제, turn delay.
음.
거의 모든 게임들이 모, 모노폴리 생각해보세요.
음.
주사위 굴리고 나서 내 턴 끝나고 나면 난 할 게 없어.
음.
아무것도 할 게 없어. 내 턴이 돌아올 때까지.
아.
근데 푸에르토리코는 그거를 다 잘게 쪼개가지고 상대방 턴에도 내가 할 거리를 계속 주고 있기 때문에 게임 내내 시종일관 나는 계속 집중을 하고 있어야 하는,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신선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음. 그 다음이 이제 에이오에스, Age of Steam이죠. 저희 입문할 때는 사실은 에이오에스야말로 거의 모든 좀 게임 좀 한다는 사람들의 보드를 다 장악하고 있었죠. 에이오에스.
근데 잠깐만, 뭐 먼저 얘기할 게 이천이 년도 발매된 게임이 페이지가 다섯 페이지가 넘는데 백 위권 안에는 이제 푸에르토리코 하나만 남고 다 밀려났네요.
음. 음. 이게 세월의 무상함. 우리도 곧 밀려날 거예요.
세월이라는 게 <laughs> 아, 그래도 백 위권 안에 몇 개는 좀 있겠지? 라는 생각에 딱 푸에르토리코 하나만 남고 그 유명한 에이지 오브 스팀이 백이십삼 위네요.
음.
와,
이게 세월의 힘이에요. 마틴 월레스의 엄청난 총기를 뽐내던 그 시절에 만들었던 Age of Steam. 진짜 많이 했고, 좋아하느냐 좋아하지 않느냐 물어보면 이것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이것도 워낙 고수들이 그때 많아갖고 저 이천사 년도 오 년도에 게임에 들어왔는데 무조건 이거 깔고 그렇게 사람을 괴롭히는 거야. 이게 왜냐면 Age of Steam이 그 당시 가장 인기가 있었던 게 뭐냐면 elimination이 있었어. 네.
인기의 비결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오, 그 사람들 그거 엄청 좋아하더라고. 사람 elimination 너무 좋아해.
아니 잠깐만, 그 모임은 제가 어딘지 아는데 멤버들의 특성일 수도 있어요.
음. 시련은 사나이를 강하게 만든다.
넘어갑시다.
뭐 이런 분위기였어.
<laughs> 우리가 둘이 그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처음 모임에서 만난 데가 일산이었잖아요.
음. 맞아요. 일산 다이스덱이었어요.
다이스 덱이었죠. 거기 멤버들 지금 생각해보면 <laughs> 진짜 아니 왔는데 어 어서 오고 일단 여기 앉아.
밤새 이거에.
그게 아마 에이지 오브 스팀이 깔려있어.
음, 룰은, 아, 룰 하면서 배우는 거야.
아 근데 더 놀라운 건 잠시 후에 갔는데 맵만 바뀌어있고 똑같은 거라고 있어.
어, 또 하고 있고, 뭐 하다가 좀 있으면 나와. 왜?
어.
Elimination 됐거든. 내 거 금방 elimination이야.
아, 탈락돼서 저기 가서 게임하고 있다가 어 끝났어요 다시 와 이렇게 <laughs> 와 불러 또.
어, 어. 아, 비딩을 그렇게 하면 안 됐지. 거기서 오 잡으면 되나? 이러면서. 아니, 그거 원래 내가 가지고, 아예 내 상품이 어딨어, 여기. 먼저 가져가는 거지.
아 이거
아니, 그 내가 사 링크, 아니, 나 이 링크 먹을 거야, 지금.
에이지 오브 스팀 해본 사람들은 바로 뒤에서 이제 음성 지원됩니다.
응, 응,
이건
중요하다. 조언을 해주는 것도 타이밍이 있다라고 하잖아.
응.
근데 아예 조언을 안 해주고 게임을 하는
안 해줘?
전혀 없어요.
거,
그 당시만 해도 그랬어.
터프했어요.
어, 자격이 안 됐어, 그때는. 어디 에이지 오브 스팀을 하면서 조언을 바래.
어. 근데 나는 그게 정말 순수 혼자서 배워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방법인가?
그렇지. 별로 사실 배려라기보다는 <laughs> 그냥 귀찮아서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볼 때 홍쌤은 굉장한 배려를 받고 보드게임 들어온 분이에요.
그
저는 에이지 오브 스팀을 가가지고 한 두 판 정도로 강제로 돌려줘서 당연히 elimination 둘 다 됐죠.
그리고 일 년 동안 휴지기가 있었어요. 음. 에이지 오브 스팀은 일 년 동안 쳐다보기 싫더라고.
아픔이
지나니까 그 게임의 재미를 알게 됐던 건데, 홍쌤 뭐 게임하면서 일 년 동안 안 쳐다본 게임 있어요?
일 년 동안 한 게임을 제대로 하지, 다시 하기가 어려워. 새로운 것만 계속 하니까.
에이지 오브 스팀은 그런 게임이다. 굉장히 터프한 게임이다.
너 진짜, 진짜 추억이 많이.
입문자에게 자비가 없는 게임이다.
근데 에이지 오브 스팀 요즘에 작년 맞나?
아, 그렇죠.
재작년인가?
디럭스 에디션이 나왔죠.
진짜 격세지감을 느껴요. 와, 디럭스 에디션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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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형도 그냥 나무 토큰이었던 게 기차 모형으로 바뀌고, 그 색깔도 정말 칙칙한 단순한 그 톤 있잖아요. 초록색은 초록이요, <laughs> 철길은 검정이요, 뭐 이런 식이었는데, 어, 굉장히 artwork도 발전을 했죠.
에이지 오브 스팀도 할 얘기가 많은데 뭐 오늘 에이지 오브 스팀에 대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서 넘어가고요.
네, 저는 십 점을 줬네요. 이천칠 년 기준.
어, 그럴 수 있어요.
네.
올드 팬들이 좋아하는 게임이니까. 올드한 사람들은 올드한 화면이 나오는 거야.
아니, 내 소장품의 그 <laughs>
그러니까 올드한 화면이 나오는 거야. 요새는 저 화면인데 화면 좀 다르죠?
아, 그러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골동품 중에 골동품이야.
저는 워프로그 초판이라 misprint도 들어가 있어요.
어. 야, 옛날엔 그런 거 있으면 야, 이거 소장각이다. misprint 우표처럼 가격이 엄청 올라갈 거다.
이거 십 년 뒤에 이베이에서 에이, 그런 거 없고요.
음, 그런 거 일체 없고요.
<laughs>
디럭스 나온 다음에 이거 누가 줘도 안 가져 진짜.
자, 그 다음이 무려 오백일 위로 밀려난
Hammer of Scots. 이게 wargame 중에서 일 등이네. Hammer of Scots. 이게 그 당시에 저 입문할 때만 해도 되게 레어한 게임이었어요. 그 당시에 레어 게임 기준이 되게 엄격했거든요.
콜롬비아 게임에서 나온 거죠.
예, 콜롬비아 게임에서 나왔고요.
스코틀랜드의 망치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 저 브레이브하트라는 영화 아시죠?
멜 깁슨 주연의.
예.
아시는 분들은 연식이 좀 있을 텐데. 예.
음, 모르실 거야. 검색해봐요.
그 저기 끝날 때 그
마지막에 자유를 외치거든요. 프리덤. 자, Hammer of Scots 기본적인 블럭 워게임이고요. 아, 콜롬비아사의 어떠한 간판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약간 더 무거운 유로 프론트 아니면 이스트 프론트 시리즈 같은 무거운 게임들도 있지만 가장 대중적으로는 이 Hammer of Scots가 인기가 있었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지도도 뭐 되게 자 뭔가 조금 클래시컬한 느낌이 나죠. 이게 근데 원지도는 이렇지 않아요. 이건 아마 어, 핸드메이드 같은데?
revised 버전.
이렇게 음. 지도가 예쁘지 않거든요. 오해하실 분이 있으니까. 원지도, 아, 여기 있다, 있다. 원지도. 요게 원지도예요. 달력종이 보이 접히는 거, 이거 전선 접히는 거? 주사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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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시죠? 허접한 저 주사위. 이 재밌어, 근데. 재밌습니다.
지금으로선 이런 보드를 구경하기도 힘들죠. 듀얼 레이어 뭐 이런 것들 막 넘치는 세상에서.
네. 네. 음. 기본적으로는 블럭을 이제 그 회전시키면서 블럭에 위에 점 개수만큼 체력이고 이게 공격력이고 주사위를 몇 개 굴려서 몇 이상이 나오면 히트로 해서 그거를 돌리는 아주 단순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만 여기 이제 그 당시 영국 귀족들 간의 세력 구도, 그 다음에 윌리엄 월레스라는 영웅의 존재라는 걸로 변주를 줘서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워게임을 안 해보시는 분들도 한 번 정도는 해보실 기회가 있으면 해보시는 것도
워게임이 일반적으로 비대칭이죠.
음, 비대칭이에요.
이건 비대칭이 아주 되게 선명한 비대칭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 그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내 쪽에서는 상대방의 블럭 내용이 보이지 않아요.
음. 이제 이게 대표적인 War of Fog, 전장의 안개.
Fog of War.
Fog of War?
예.
Fog of War.
예.
이거 편집.
전장의 안개, 즉 불확실성을 이렇게 블럭으로 표현을 했죠.
예. 그렇죠.
물론 기억력이 좋은 사람들한테는 무용이겠지만,
아니, 섞기 때문에 상관없어. 룰상 가져와서 자기가 다시 섞을 수 있어요.
아니 한 해에 한 번 맞닥뜨린 애들에 대해서는 기억을 하겠지.
눈이 빨라 애들 다 보고 있어요. 예. 그것도 섞을 수 있어, 중간에. 음, 섞어놔야 돼.
<laughs> 아무튼 그런 부분이 되게 저는 처음 경험했었는데, 아, 신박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재밌어요.
예.
이 순위가 납득이 되는 좋은 게임이고요. 어, 근데 지금 저한테는 갖고 있지 않은데 아무래도 제가 좀 워게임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요 정도로는 성이 안 차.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어, 그리고 블럭 워게임을 제가 좋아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Fog of War가 앤어프를 못 잡아줘. 이동할 수 없는 곳을 이동하거나 아니면 적용할 수 없는 룰들을 적용하는데 잘 못 잡아주는 구석이 몇 번 걸리다 보니까 조금 여러 가지.
음, 아, 그러네요.
음.
상대방이 실수해도 내가 그 실수를 인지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바로 잡아줄 수가 없겠네요.
네. 근데 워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치명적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었고,
저쪽 지형은 넘어갈 수 없는 대군단이 넘어와 있어.
음.
그럼 곤란하죠.
그리고 제가 기본적으로 이 당시에 이 영국의 그 스코틀랜드 전쟁에 대해서 별로 이입이 안 돼요.
아, 개인적으로 스코틀랜드 그 글래스고에 가서 경험한 적이 있는데, 얘네들은 자기 역사를 얘기하는데 팔 알이 이거야.
음. 아.
우리가 사실 일본이 삼십육 년간 우리 식민 지배를 했다고 하지만 한국 역사를 얘기할 때 그것만 얘기하진 않잖아요.
음. 그쵸.
근데 스코틀랜드는 거의 그것이 자기 역사에 뭐 절대 다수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세게 이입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아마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을 것이고, 저 이거 안 해봤어요.
네.
카르카손 Hunter and Gatherer.
저도 오래전에 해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카르카손 기본적인 점수 메커니즘 구조가 있잖아요. 좀 해본 사람들은 아, 좀 단순한데? 라고 할 때 약간의 변조를 더 줘서 했던, 아마 제가 알기로 첫 번째 spin-off일 거예요.
저한테는 이제 카르카손은 별로 강력한 기억이 없어서. 자, Lord of Ring The Confrontation. 아, 고백할 게 있어요.
아, 네.
저 이거 안 해봤어요.
네? <laughs>
안 해봤는데 마치 한 것 같아. 나 이거 룰도 다 알고요.
너무 많이 들어서? 네.
하는 거 엄청 많이 봤고요.
아, 이건 직접 해보지 않으면 그거는 다르지.
게, 게임도 두 번이나 샀어요.
예.
근데 안 해봤어. 왜? 이게 이 인 전용이잖아.
아, 워게임 그렇게 좋아하신 분이?
근데 워게임 하시는 분들이 이거 안 해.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단순한 게임에 Lord of Ring 반지의 제왕이라는 것을 잘 입힌 게임이잖아.
엄청 잘 입혔죠.
그래서 대단히 그 당시 평이 좋았는데 지금 긱순위가 보세요. 칠 점 이예요. 칠 점 이. 긱 rating이.
아니, 뭐 이 정도 무게감에 이 정도 순위면 전 납득할 수 있다고 봐요.
음, 음, 저는
저는 사실 이 게임을 보드게임 카페에서 처음 해본 게임이에요.
음, 음,
그리고 되게 충격을 받았던 게임이라 추억 보정이 좀 그 가중치가 있죠.
음, 음, 그걸 이제 저한테는 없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어.
예. 아니, 아니, 좀 얘기를 해보면 스트라테고라는 어, 고전 게임 있잖아요.
음.
그 아까 얘기했던 Fog of War라는 요소들이 블록 형식이에요. 상대방에게는 안 보이는. 맞닥뜨려 봐야 그게 뭔지 아는데 캐릭터성을 이입을 시켜가지고 극대화시켰다 보니까 어, 저는 뭐랄까 장기 같은 게임에서 재미를 느꼈다면 거의 백 퍼센트 먹어줄 수 있다.
그래서, 음. 음. 제가 이제 아이피 게임들을 잘 안 좋아하는 이유가 세월이 흘러가면 결국엔 이 아이피가 시들해지는 순간이 오고 그러면 아마 몰입하기 어려워.
음.
근데 요즘엔 아직까지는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발렌슈타인, 발렌슈타인.
발렌슈타인.
아, 이거 재밌는데 이거가 당시 혁신적이었던 요소는 탑.
다이스 타워. 아, 다이스는 아니죠.
다이스가 안 들어가죠. 큐브 타워.
<laughs> 뭔가 타워.
어.
<laughs>
내 큐브가 들어갔으나 남의 큐브가 나오는.
인풋과 아웃풋 안에 랜덤 상수가 들어가는
어. 내가 분명히 내 거 왕창 넣었는데 남의 거만 왕창 나오는.
아주 신기한
예, 이게 뭐야 싶으면 그 당시 전쟁이 원래 그래.
그 기믹이.
음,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그러니까 조금만 요약 정리하면 상대방 병력과 내 병력을 넣어서 나온 결과치에 어느 쪽이 더 많이 나오느냐가 승패를 가늠을 해요.
음.
그러면 A편과 B편을 넣었는데 C 병사가 나올 때가 있어.
네. 예.
그거 뭐라고 설명하는데, 아, 탈영병.
어.
<laughs> 지난번에 탈영했던 놈이 전장 여기다 보니까 튀어나온 애다.
예.
이렇게 설명을 해. 사실 전쟁 워게임에서 우연성, 그 luck의 요소를 해결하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대표적인 게 주사위인데 요거는 어떤 되게 신박했어요, 저는.
왜냐면 내가 분명히 열 개를 넣었지만 한 개도 안 나올 수도 있어. 어디에 걸려 있는 건지 나중에 흔들어 보고 싶다니까. 그냥 누가 툭 친다니까요. <laughs> 툭 치잖아. 우수수수 하잖아.
<laughs> 그게 왜 지금 나와? <laughs> 이러면 좀 서글픈 거지.
야, 이 게임 무효. 이 게임 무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지금 나올 애들이 아니야.
아, 이거는 그 기믹이 rating의 절반은 차지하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진짜 난 그것 때문에 정말 부러웠어.
훌륭한 게임인데
누가 탑을 툭 건드리면 게임 끝이야, 그걸로.
그럴 수 있어.
키세드랄. 그래서 느끼는 건 저는 하나밖에 없어요. 키 시리즈가 엄청 비쌌다. 그 중에서 키세드랄이 그나마 살만했다.
제일 쌌다. 저렴했다. 그나마 대중적으로 제일 성공한 최초의 키 시리즈잖아요.
키 시리즈 뭐였죠? 키타운, 키덤, 다음에 키, 키우드.
키덤, 음, 키우드. 네, 요 세 개 다음에 키세드랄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중에 뭐 알라딘의 드래곤 뭐 이런 식으로 재판이 되긴 했는데, 또 우리 저 소장가들은 그거 안 치잖아요.
음, 음. 너무 재미없던데 알라딘의 드래곤.
좀 재밌었어요.
그래요?
예, 이게 그 피스트 옥션?
음.
그 히든 경매?
우리 같이 했었어.
아,
그 이유가 있겠지.
아 예.
경험이 다른 이유가 있겠죠.
<laughs> 같은 게임을 했는데.
그러니까 키 시리즈한테 나한테 남아있는 거는 되게 그 당시 키 시리즈가 비싼 게임들이었고 게임성도 모르면서 단순히 비싸다는 이유로 너무 구하려고 했었던 어리석은 시절이다.
음흠.
음, 아니야, 나에게 그 키 시리즈에 대해서 평가하자는 게 아니고 내가 좀 어리석었던 시절이다.
과평가됐다 혹시? 아,
단순히 비싼 게임이 재밌겠지 라는 생각에 키 시리즈를 의미 없이 쫓았던 시절이 좀 부끄럽다.
딱 정확하게 그거랑 겹치는 부분이 저희 주변에 게이머 두 분이 이베이에서 서로 경쟁하고 있더라.
음, 음, 음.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누가 낙찰받았는데 사우스 코리아야.
음.
잘 보니까 어, 그분이야? <laughs> 이런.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이제 많이 변했는데 언제 다시 한번 얘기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예.
저는 뭐 키세드라라면 당시 카탄의 훌륭한 대체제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저는 키플라워 외에는 별로 그렇게 임팩트가 있던 키 시리즈는 없어요.
음. 네, 그 다음
스타워즈 에픽 듀얼.
천이백사십팔. 이제, 이제 네 자리 승.
야, 이 게임이 천이백사십팔이야. 스타워즈 에픽 듀얼이. 이거 진짜 재밌는데.
해볼 기회가 있나요? 이게 워낙 희귀한 게임이라.
근데 진짜 희귀한 게임이죠. 이것도 엄청 비싼 게임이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구해서 돌려봤거든요.
예.
어, 나는 정말 재밌었어. 에픽 듀얼. 에픽 듀얼이잖아요.
음, 장대한 대결.
너하고 나의. 근데 솔직히 해서 이제 card driven 싸움이거든.
네.
이거 아는 사람은 정말 재밌어요. 요다의 능력, 다스베이더스의 능력을 보면 조그만 피규어 갖고 싸우는데도, 아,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내려온 걸 보니까 재판 나올 때가 됐다.
네. 격세지감. 아, 뭐야. 언제는 흘려보낼 때가 됐다 그러더니.
아니야, 요 게임은 다시 나올 수 있어.
<laughs>
스타워즈 에픽 듀얼은 죽지 않았다.
아, 퀸스 갬빗은 왜 재판이 안 되는 건가요?
퀸스 갬빗은 overproduce 된 게임이다. 요새 단가를 맞출 수가 없을 거야, 그거는.
아, 그러겠네.
예, 어, 뭐가 많은데 너무 옛날 영화야. 영화 걸 너무 땄어.
저는 에픽 듀얼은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해볼 기회가 없어. 기본적으로 이 인용 게임인데다가 워낙 게임이 희귀해서 주변에 뭐 그걸 가지고 가서 같이 하자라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음. 한번 해보세요. 언젠가 기회가 되면.
가지고 계세요?
저요? 당연히 없죠. 이 비싼 걸. 자, 뱅. 칠 위는 뱅이다.
야, 그걸로 한마디로 정리 끝.
음, 칠 위는 뱅이지만 평점은 오 점이군요.
음. 칠이칠이 뱅뱅. 네.
푸에블로. 야, 이게 저거죠? 이게 어떤 위치에서 보느냐에 따라 갖고 점수를 주는 블럭 쌓기 게임.
맞아요. 네.
저같이 공간 지각 능력 없는 사람한테 되게 불리한. 아, 히말라야가 뭘로 재판됐는데.
아, 그런가요? 아, 로드 오브 시딕 이천이십 년도인가?
십사 년도네요.
아이고, 이, 이것도 오래됐네 벌써.
이것도 오래됐죠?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마존에서 백구 불이야? 이거 사야겠는데?
<laughs> 아, 진짜 훌륭한 게임이에요.
구 불이야? 아, 그래요? 해보셨어요, 이거?
예, 히말라야. 히말라야는 제가 오리긴 확장까지 구했거든요.
네.
이게 일단 기본이 삼, 사인 게임인데 오리긴 확, 오리긴 확장을 넣고 해보고 나서 완전히 평가가 더 올라간 게임이에요.
음. 아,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건. 음. 음.
프로그래밍이에요, 기본적으로.
아, 프로그램 게임이에요?
로보랠리 아시죠?
로보랠리 알죠?
로보랠리를 훨씬 더 발전시키면 이 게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훌륭한 게임인 것 같네요.
예.
클랜스.
예.
저 안 해봤고요. 오딘스 레이븐. 이 인용 게임이죠.
네.
평가가 어때요, 이거?
어, 나쁘지 않았어요.
이 당시에 이제 코스모스에서 이 인 게임을 많이 냈는데, 예, 그 중에서 뭐 헤라제우스나 뭐 오딘스 레이븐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 꽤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냈죠.
지금이야 뭐 워낙 오래된 게임들이라.
음.
카후나도 그때 여기서 나온 거 아닌가?
맞아요.
그래서 이인풀은 코스모스다라는 평이 있었는데 이십 년 전 얘기죠.
그 라인업이 쭉 지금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자, 월드 워 투 바르바로사 투 베를린.
아, 아쉽지만 제가 안 해봤습니다.
어, 저도 안 해봤지만 세 번이나 보유했던 적이 있어요.
일단 이름이 땡기잖아.
아, 바르바로사 투 베를린 간대잖아.
아, 이건 땡기잖아.
땡기죠.
예.
게다가 패스 오브 글로리의 후속작이었고 테드 레이서의 진짜 주목을 많이 받았거든요.
아,
근데 생각보다 룰이 어렵고 약간의 밸런스 문제가 있어서 당시 생각만큼 많이 뜨진 못했어요. 자, 세틀러 오브 더 스톤 에이지 이 시대의 정착자? 뭐, 이거 뭐야, 이거 혼종인데?
이게, 이게 카탄이라는 이름이 안 들어간 카탄의 spin-off예요.
네. 아, 진짜요?
그리고 너무 잘했어요. 아, 왜냐하면 그 인류의 아프리카 기원설을 기반으로 두고 거기서 인류가 쭉 뻗어져 나가는 그 과정을 너무 잘 구현해가지고 아프리카가 사막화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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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지금 꿀 빨고 있다고 거기 가만히 있으면 나는 거기 도태되는 거예요.
음.
계속 이주를 해야 해. 이주를 하게끔 만들어진 그것도 잘 해놨고, 카탄을 할 거면 저는 이거래요. 카탄도 훨씬 저는 재밌게 했어요.
음.
참고로 카탄에서 도적의 역할을 하는 게 여기서 뭘 것 같아요?
음. 네. 도적이요?
네.
뭐예요?
세이버투스. 검치 호랑이.
하, 검치호랑이.
자, 다음 넘어가시죠.
네, 검치호랑이.
<laughs> 어, 쭉쭉 넘어가 왜?
다 잘 몰라요.
<laughs> 아, 그래요?
트라이아스. 아, 이거 응.
그 저기 연대 구분에서 트라이아스기.
안 해봤고요.
예.
역시 이것도 소장만 세 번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는 이랬어요. 아무 무, 아, 그 당시 똑같네요. 무지성 구매는.
유지성일 땐 언제가 있나요? <laughs>
정신 잠깐 들었더니 군대 갔을 때 정신 들었었어. 그때 지성적으로 구매했었고, 그 다음에 뭐 쭉 보면 설 라이프보트요?
아, 라이프보트도 안 해보셨어요?
이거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이거 약간 저 테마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 있어.
십구 금 음, 테마야.
구명보트에서 투표를 통해서 누군가를 떨구자라는 테마다 보니까.
음, 음. 할, 할 얘기가 있네. 정크가 있네.
넘어가죠. 아, 시간 관계상.
정크를 재밌게 했어요.
<laughs>
됐어. 가면서 퀸스 게임에서 정크를 재밌게 했는데, 와, 정크를 다 하고 점수 계산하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내가 까먹은 내용이 있는데 내가 이걸 설명을 안 했는데요. 이거 점수 계산하면 내가 일 등이에요. 이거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아니, 그거를 이게 뭘까 윤색이 좀 된 것 같아요. 설명을 했어. 안 한 게 아니야.
설명 안 했어.
설명을 했는데, 아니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설명 안 했을 리가 없잖아. 설명을 했는데 원래 승점 계산하는 부분이 게임 내내 계속 강조하진 않아요.
아니야. 내가 이거 설명 놓쳤다 그랬어. 아, 미처 설명 못했는데 이게 승점이 돼요. 그랬더니 이겼네 내가? 어떤 분이 그랬어. 이거 평점이 혼자 팔 점 줬어. 긱 rating이 육 점 육삼인데 혼자 팔 점 줬어.
아, 누구야 누가.
이천구 년 September 나랑 게임한 다음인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아, 그때 대거 그 중고장터에 이 게임이 나오던데. <laughs>
나도 팔고 같이 했던 사람들 여러 명 팔았지. 정크.
중국 함선 이름입니다.
이게
피쉬 플로펜 픽 하델린인데 그 생선, 담배, 고기 완자.
어, 저 이거 안 해봤어요. 음. 음, 에프 세 개인 거 보니까 그분 게임이네요.
네, 그거죠.
초록초록하고.
네.
자, 이거 안 해봤어요.
버켓킹도 안 해보셨어?
저 그 당시만 해도 이런 거 안 해요.
바로 위에.
마법 달리기. 이거 우리나라 판 나왔나요? 어, 잘 모르겠네요. 일본 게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러네요. 디자이너가 이시히다네요. 이시히다. 일본 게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약간 일본 감성이 있어요.
음, 아트도 뭐.
그래서 전 안 해봤던 것 같고.
에?
헬라스.
이걸로 끝?
음, 자, 헬라스.
<laughs>
헬라스 해보셨어요? 이 인 게임이죠.
이것도 코스모스 이인이죠. 안 해봤어요, 이거는.
음, 이 인 라인업. 그때 이 인을 별로 안 했던 시절이어서 스타 먼치킨, 먼치킨의 어떠한 변주 같은 건데, 음, 음, 음.
음흠. 맞아요. 테마를 스타, 뭐 스타쉽 트루퍼스인가? 뭐, 아무튼 뭐 비슷한 테마를 입혔던 것 같아요.
우리 Fist of Dragonstone, 용돌 주먹이라고 불렀던. 아, 이런 얘기 우리만 알겠다.
요즘 정룡객잔 지금 펀딩하잖아.
응. 아, 그 당시 건가?
어, 아니, 정룡객잔 뭐 이런 식으로 이름 붙이던 이런 사람들 용돌, 용,
아, 용돌 주먹. 우리 그 당시 무협지에 빠져있어 그랬. 이게 히든 말 그대로 주먹 안에 뭐 쥐고 내 손에 뭐 들어있게 물어보던 거잖아.
네, 피스트 옥션.
아, 이런 걸로 재밌었는데 그 당시에는.
아, 요즘 게임과의 가장 큰 차이라면 메커니즘 하나로 게임을 만들어내던 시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메커니즘 여러 개를 섞을 필요 없이 음. 그거 하나만 제대로 우려내도 게임이 됐고 또 많이들 즐겼던 시기였으니까.
음. 울리워, 어트리뷰트, 티로스 다 한 번씩 이름은 들어봤는데 코멘트 할 만한 내용은 없고요. 다빈치 코드, 이거는 야, 이런 걸로도 게임이 되나? 라고 했는데 해보면 재밌어요 이거.
음, 그렇죠.
예.
그 연장선 같아요. 딱 하나의 메커니즘으로 게임을 만들어내는.
전 이 얘기는 좀 하고 싶어요. 사천사백이십육 위의 모굴. 모굴 혹시 아세요?
알죠? 요게 지금 보시면 열차가 한쪽 방향으로 돼 있잖아요.
응. 네.
요거 삼 부작을 모으면 열차가 한 곳에서 세 갈래로 뻗어져 나가는 모양이 돼요.
응. 어, 여기 있다, 있다.
요거
맨. 나 이거 모굴 너무 재밌게 했어.
Crazy Race, Race하고
근데 내가 알기에 이거 별빛 바다에서 나온다 그러지 않았나, 모굴? 그 얘기 하면 안 돼요?
음, 몰라요? 진짜 몰라서 그래요.
음.
모그론 한글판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왜 하면 안 될 게 뭐 있어?
음, 아니, 하면 안 되나 해서. 별빛 바다 나온다고 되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음, 아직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 최근 소식을 잘 몰라서.
거북이도 안 나온다고. 너 이 얘기, 너 모굴 꼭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그런지 좀 얘기해 주시죠.
이게 모굴이 약간 그때 기억으로서는 내 걸 계속 까면서 뭘 했거든요. 그게 느낌이 되게 좋았어. 간략한 몇 개 안 되는 component를 가지고 주식 경매 메커니즘을 꽤 잘 살렸다고 생각을 했어요. 미하엘 샤흐트, 샤흐트의 육 점 오긴 하지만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게임이고요.
샤크트, 예, 미카이, 미카엘 샤크트 게임이고요.
언젠가 다시 나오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굳이 맥블래스트 한글판 나왔을 때 안 샀기 때문에 할 얘기가 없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오유, 할 얘기가 별로 없네 이제. 없나? 없으면 여기서 하, 스퀸트. 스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뭐 큰 느낌은 안 받았는데 그렇게.
아, 큰 느낌이 없다고 이게? 하, 스퀸트 이거 얼마나 재밌었는데.
아, 그럴 수 있죠.
이거 봐, 이거 양을 그렸어. 이걸 요새 만든 게 저거잖아. 그 약간 투명한 카드로 하는 이게 시조격이거든요.
음, 알, 알 것 같아요. 음,
어, 나 이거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재밌게 많이 했었는데,
제가 그림과 관련된 창의력이 좀 젬병이라.
아, 이거, 아, 그림하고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 되게 근데, 근데 워낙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자, 번레이트가 있네요.
번레이트가 제가 돈을 내고 현대 보드게임을 구매한 첫 번째 게임 가운데 하나입니다.
음, 음,
그때 당시 한 두세 개를 샀는데 티켓 라이드하고 번레이트를 샀죠.
음. 이게 번레이트가 특이한 게 한글판이 정말 일찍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요.
한글판이 진짜 일찍 나왔고, 그렇죠.
신기했어요. 페이퍼 이야기 시절이죠.
페이퍼 이야기 시절하면 이십 년 전 얘기 또 하고 있네요. 이게 그 당시에 너무 빨리 품절됐어.
음, 제가 게임성에 비해 굉장히
그 당시에는 한글판이란 거 자체가 너무 놀라웠던 거야. 그래갖고 품절도 오래됐고 레어성도 있었고 해서 번네이트 하나 갖겠다고 엄청 그랬었는데 다 옛날 얘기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누르면 어디서든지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또 재판돼서 나왔어요, 한글판으로.
자, 이 정도네요. 그래서 뒤에 뭐 깐느 같은 것도 뭐 굳이 알고 있는 게임이긴 한데 어, 스플로터 게임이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이천이 년도부터 쭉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얘기고 저의 경험담에 비추은 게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공감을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 나는 그냥
거죠. 자, 댓글을 유도하는 거죠. 예, 나는 이랬다. 에이지 오브 스팀, 나 그 당시에 저거 elimination 됐던 추억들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공감을 못 하실 수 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만의 추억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너무 옛날 얘기죠. 근데 조금 오시다 보면 서로 간에 싱크가 맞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브이로그 아니야? 비로그네요.
음, 음, 어, 어, 이, 음,
보드로그. <laughs> 다음에는 제 아이디로 지금 로그인이 돼 있는데 거만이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죠.
음, 제 아이디로 볼까요? 네.
이천이 년도는 이번에 했으니까 다음 연도는 이제 거만이님이 rating을 매겨놓고, 저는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소장 목록이 다 공개가 돼버렸어.
네. 음.
근데 그 당시에 몇 개 기록해놨다고 플레이 몇 번 횟수까지 이렇게 있긴 한데, 아 진짜 기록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한 이 년 전부터는 그 앱을 이용해서 하나씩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 의미가 있더라고요.
사람이 기록 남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이렇게 추억 소환할 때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뭐 또 다음 다른 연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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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천이십일 년도나 이십이 년도에.
<laughs> 그럼.
네.
갑자기? 이천삼 년도 아니고?
음.